네. 정주사회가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그래서 궁극적으로 다시 그 인디언 들어가면 중요한 게 가축화되는 게 진짜 기가 막힌 게 있냐면, 가축화되면서 뭐가 나오느냐 하면요. 자, 집중하셔야 됩니다. 가축화에서 가장 세계사적으로 중요한 현상은 뭐냐 하면 전염병이, 동물이 전파하는 전염병이 나와요. 총균쇠의 바로 이겁니다. 유행병, 전염병. 이게 그러니까 한 7, 80년 되돌아가면 우리나라에도 경상도 쪽에 장티푸스가 완전히 그 경주 일원에 해갖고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마을 전체가 쑥밭이 됐어요. 장티푸스가. 지금은 뭐 성인병 뭐 이래가 그거 조금만 돌려봐. 시계를 50년 돌려봐도 성인병 없어요. 깡그리 없는데 지금 뭐 그때 돌아가면 전염병이, 페스트, 완전 유럽 인구 3분의 1을 그냥 몰살시켜버리잖아요. 예, 전염병이 어디서 시작되는가 보세요. 여러분 종두법 기억나죠? 종두법이 어떻게 그 개념이 돼서 나면, 그 처음 제는가 누구죠? 그 종두법 했을 때 누가 종두에 안 걸리는 거 봤더니 젖자는 아가씨들이 천연두에 안 걸렸다는 걸 알게 됐잖아요. 그게 뭐냐면 그래서 전염병이라는 개념이 종두법 처음 나온 게, 그럼 왜 소 젖자는 아가씨들은 마마에 안 걸리느냐? 봤더니 걔들은 약하게 먼저 소를 통해서 천연두가 와갖고 그 면역이 생긴 거예요. 간단히 면역이 생긴 거예요. 동물하고 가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동물 가까이 해야 돼요. 동물 가까이 해야 돼요. 우스갯소리 아니에요. 자, 결정적 이야기 줄게요. 내가 그래서 뭐냐면 지금 인류 역사에서 인간이 쓰는 언어 중에 가장 많은 쓰는 인간의 인류의 30억 인류가 쓰는 언어의 뿌리가 무슨 언어인 줄 알아요? 인도 유러피언입니다. 인도 유러피언이라 그러잖아요. 인도 유러피언을 쓰는 민족이 인구가 30억이 돼요. 영어, 불란서, 뭐 터키어 전부 다 해갖고, 터키는 아니다. 그건 우랄 쪽이고, 우리 쪽이고, 우리 쪽은 우랄어고, 인도 유럽어, 따라서 인도 유럽어. 이게 핵심입니다. 인도 유럽어의 핵심 뭐냐면요. 그 제럴 다이아몬드가 다른 책에 나와요. 다른 책에, 그 책에 핵심 주제 뭐냐면, 인도 유럽어를 쓰는 족속은 결코 정복될 수 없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섬찟한 표현이에요. 또 한 따라 해주세요. 인도 유럽어를 쓰는 종족들은 결코 정복되지 않는다. 서양 사람들이요. 특히 북유럽 쪽에, 유럽 쪽에 서양 사람들, 인도 유럽. 이게 책에 중간 타이틀 나와요. 근데 이거 이런 민족주의 이야기 발언이 어디 있어 하는데 들어가 보면 아, 아니라는 걸 알아요. 뭐냐면 핵심 뭔지 알아요? 따라서 낙타제. 예. 나는 아직도 우유 마시면 설사해요. 조금 먹으면 상관없는데 대부분 다 우유 마시면 설사 안 하는 사람, 자기 아무리 먹어도 안 하는 사람 손 들어봐요.
간혹 있어요. 스님 그렇습니까? 그 인도 유럽어족에 가깝습니다. 와, 우리 스님 무서운 분입니다. 몽골로이드들은 락타제를 분해할 수 있는 효소가 안 나와요. 거의 약해요. 잘 들어보세요. 이게 핵심입니다. 락타제 분해 효소가 사람마다 동양계 쪽은 몽골로이드는 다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 완전하게 소화를 못해요. 어린애일 때는 갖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우유를 먹잖아요. 소 젖을 먹는데 우유를 먹어도 어른이 되고 나면 다 우리 설사를 해요. 대부분이. 우유를 많이 먹으면. 왜 그러냐 하면 락타제 분해 효소가 없어서 그래요. 그럼 락타제 분해 효소가 완벽하게 갖춘 데가 돼요. 북유럽 쪽이에요. 이게 어디서 야들이, 이 그룹들이 인도 유러피안의 뿌리들이에요. 무슨 말이었어요? 야들은 유목을 먼저 했던 거예요. 먼저 해갖고 이게 오랫동안, 그래서 뭐냐면 이게 농업혁명 중에 가축화의 핵심 개념입니다. 그래서 가축이, 자, 소를 키운다 해서 유목을 한다 해서 소가 있어야 되잖아요. 자, 유목생활 소가 있어야 돼요. 양, 염소. 먼저 가젤, 염소를 먼저 가축화했어요. 그 다음에 양. 언제? BC 8000년. 지금부터 거의 10,000년 전에 가축화 시작돼요. 어디? 메소포타미아에서 시작돼요. 양, 염소가 먼저입니다. 그 다음에 양, 그 다음에 소가 돼요. 근데, 자, 소, 양 한번 생각해보세요. 염소. 했다 모르겠다 그냥 잡아먹자. 그럼 어떻게 돼? 한 달이면 다 먹어버리잖아. 빵! 그 다음 뭐 있어? 없어. 근데 젖 짜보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젖 짜면 어떻게 되죠? 야는 그냥 평생 내한테 영양분을 공급해 주는 거야. 얼마나 차이 나요? 완전히 다른 이야기예요. 자, 이걸 한두 명이고 수백만 명의 한 민족이라 보면 게임이 달라져요. 자, 우리가 유목 생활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먹을 게 뭐 있어요? 내가 몽골 가서 놀랬던 게 몽골 사람들 물고기 안 먹어요. 혹시 그거 들어본 사람 있어요? 몽골 사람 물고기 안 먹어요. 몽골에 호수가 없나요? 호수 많아요. 물고기 많아요. 안 먹어요. 근데 처음에 이 사람들 물고기, 우리 사람들 민물고기 얼마나 좋아하는데. 아, 저는 민물고기 안 좋아해요. 저는 바닷가에 살았기 때문에 해물만 좋아해요. 민물고기 별로 안 좋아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사가 돼도 먹을 거 없어도 그쪽에 눈이 안 가요. 이 개념을 아셔야 돼요. 우리는 고기가 있는데 고기 먹지 이라는데 그게 안 돼요. 어류를 못 먹어요. 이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유목하는 사람들한테 먹거리는 소에서 나는, 자, 우유. 우유를 잘하면 뭐가 나오죠? 치즈. 치즈 다 좋아하잖아. 그 다음 또 뭐죠? 요구르트. 몽골에 가보면 여러분들 이렇게 겔 옆에 항상 겔이 하나 더 있잖아요. 다 들어가 봤잖아. 그거 뭐죠? 공장이에요, 공장. 뭐? 요구르트 만드는 공장이에요. 치즈 만드는 공장이에요. 이제 유목이라는 게 다시 오죠. 고기를 그냥 잡아먹는 거에서, 그럼 자, 우유를 소화를 못하면 그게 가능할까요? 전체 이야기 안 되잖아. 우유 안 먹으면 치즈가 나올 리가 없잖아. 우유 안 먹으면 요구르트가 나올 리가 없잖아. 우유에서 다 시작되잖아요. 우유를 소화시킬 수 있다 없다. 이걸로 통해 갖고 전 인류의 반이 갈라진 거예요. 됐나요? 그래서 인도 유러피언은 결코 정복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고대 사회로 돌아가 보세요. 그게 얼마나 막강한 이 파워를 갖는가. 그거 하나로서. 예. 게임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축화라는 게, 자, 전염병. 자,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있어요. 자, 총균. 자, 그 다음에 이 야생종에서 별도로 다뤄야 될 동물이 하나가 있어요. 자, 뭘까요? 자, 감 잡았죠? 자, 요거 별도로 세계사 관점에서 다뤄야 될 동물이 하나 있어요. 아, 물론 개도 중요해요. 개도 중요한데, 개는 내가 조금 다른 차원이에요. 예. 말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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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6.25 때 북한군이 말 타고 왔는 거 자료 본 사람 있어요? 말 타고 왔어요. 예. 자, 한번 보세요. 다시 잉카시대로 돌아가 보세요. 기마병이 갖는 그런 위압적인 거는 상상을 초월해요. 고대 사회로 가면. 자, 아메리카에서 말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그 당시에? 없었어요. 그럼 더 올라가면 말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만년 전에? 있었어요. 낙타 다 있었어요. 코끼리 다 있었어요. 아프리카. 그거 우리 지금 책 나옵니다. 근데 그 들소하고 다 어디 갔어요? 들소 이번 나오는데 낙타하고 다 어떻게 됐냐면 북미 쪽에 좀 다른 이야기인데, 어쨌든 인디언들이 우리 선조들이 많이 잡아먹기도 했고 이렇게 어쨌든 사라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탄소 지금 시키는데 이거 지난 시간에 계속 했던 거 있잖아. 두 분 그랬던 그 그림에 맨 마지막에 일어난 사건이 뭔 줄 알아요? 300만 년 전에 호모사피엔스 쭉 하면서 파나마 지역 연결되고 하고 맨 마지막에 뭔 줄 알아요? Large mammal extinction. 따라서 large mammal extinction. 어땠냐 하면 남미, 북미에서 large mammal이 대형 포유동물이 멸종했어요. 따라서 남미, 북미의 대형 포유동물 거의 멸종. 네. 이게 거의 홀로세에 들어와서 일어난 일이에요. 홀로세에 들어와서. 이걸 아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 소가 있어요? 북미에는 들소는 있긴 한데 대부분 없어요. 낙타 있어요? 없어요. 유일하게 있는 게, 제가 페루에 갔었는데, 페루에 가면 그 뭐야, 야크가 있어요. 야크 여러분들 키우는데 한번 가보셔야 돼요. 앉아서 이렇게 가다 보면 돌담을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키우긴 해요. 야크 틀하고 이러는데 일부 써요. 그거 내놓고는 이 유라시아에 비견할 수 있는 소나 양이나 염소에 비할 만한 대형 포유동물이 남미, 북미에는 없어요. 첫 번째. 그게 가장 핵심입니다. 제랄 다이아몬드 그림 주장하는 게 바로 그 점이에요. 예. 그래서 뭐냐면 전파 가능한 이 대형 포유동물 종이 남북미에는 애석하게도 없었다는 거예요. 크게 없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자, 말은 자, 어떻게 연결되는지 잘 보세요. 자, 이거 말이 나왔어요. 자, 말은 뭐하고 링크되어 버리냐 하면요. 내가 제랄 다이아몬드 이론에서 한 발 하나 더 추가를 하고 싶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왕하고 관료 문자가 나오면 이 왕하고 관료들이 전문화된 계층이고 야들은 농사 안 지어요. 이 사람은 농사 안 지어요. 밥만 먹고 하면 뭐죠? 뭐 해갖고 신하하고 임금이 머리 맞대고 뭘 하죠?
잘 들으세요. 그 안에서는 내분이 나고 당쟁이 있지만 실제로 그건 별거 아니고 야들이 머리 맞대고 한 일이 뭐냐면 전적으로 정복전쟁이에요. 따라 정복전쟁. 제일 다이아몬드 이걸 좀 확대를 안 하더라고. 내가 봤을 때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정복전쟁이에요. 정복전쟁을 이해하셔야만이 이번에 터키가 오스만 투르크가 왜 술리만 1세가 몇 번 싸운 줄 알아요? 출전을 36번 했는가 그래요. 와, 세상에. 제위를 아마 40년 있었으면 매년 뭐죠? 군사 이끌고 싸우러 나가요. 그냥 싸우는 게 직업이에요. 따라서 싸우는 게 직업이다. 됐나요? 이런 계층이 출현한 거예요. 일본의 사무라이. 그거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진짜 세계에서 전체를 보면요. 구약을 읽어보시면 그게 명확해요. 야들은 밥만 먹고 싸움만 하나. 읽으면 싸움 이야기밖에 없어요. 정복전쟁 이야기밖에 없어요. 자, 보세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 사사기. 여러분들 구약에 사사기 있잖아요. 그게 판관기예요. 판관기. 그 판관이 누구냐면 장군들이에요. 첫 번째 누구죠? 여호수아. 예. 모세 바로 후기자 여호수아에서 쭉 해고 마지막 그 삼손과 델릴라 알잖아요. 그 삼손이 판관이요. 뭐 싸움 대장이요. 다윗, 비슷해. 다윗 뭐죠? 뭐 싸움 대장이죠. 다윗 돌판매기 해갖고 골리앗 다윗이 왕이 돼갖고 나서도 계속 싸우는 거예요. 다윗 그 전에 누구죠? 사울. 사울이 얼마나 지독하게 싸운 줄 알아요? 나중에 자기 그 다윗을 또 죽이려고 얼마나 그렇게 집요하게 해요. 마지막 늙어 죽을 때까지 전장에서 죽어요. 끝까지 싸워요. 따라서 끝까지 싸운다. 왜? 싸우는 게 직업이니까. 이쪽에서 제랄 다이아몬드 이걸 좀 강조하는 에스케. 내가 봤을 때는 더 중요한 게 세계 전체를 봤을 때 이 사람들이 왕과 관료, 문자 이 갖는 세력들이 농사를 안 짓고 매일 만나서 하는 게 땅 따먹기 싸움을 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그래서 이게 정복전쟁이 있는 거예요. 이 정복전쟁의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말인 거예요. 됐나요? 이 같이 물려 있는 거예요. 왜 말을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그거예요. 정복전쟁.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 말들이 유라시아 대륙. 자, 이제부터 이 지도를 왜 그렸는가를 가장 핵심이 보여줄게요. 자, 여러분들 말들이 어디서까지 달릴 것 같아요? 못 말려. 야들은. 이게 얼마인 줄 알아요? 유라시아 대륙 전체가 8,000km예요. 8,000km. 이거 누가 막아요? 아무도 안 막아요. 중간에 무슨 알타이 산맥 좀 있고 우랄 산맥 있고 근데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유목민사가 그렇게 복잡한 거예요. 그냥 움직이는 거예요, 야들은. 그래서 이 8,000km를 달리는 거예요. 8,000km 말로 사람 걸어가면 뭐 평생이 걸리겠죠. 얼마나 말로 달리면 얼마? 석 달이면 가요.
그래서 말이 중요한 거예요. 예. 자, 여기는 중요한 개념이 위도가 같잖아요. 등위도요. 기온 변화가 별 차이 없어요. 위도가 같기 때문에. 그냥 초지요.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가는 거예요. 예. 이게 결정적으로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유목을 하게 돼 있고, 근본적으로. 그 다음 이쪽은 보세요. 야들은 뭐냐 하면 수직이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쪽 문화는. 이게 제랄 다이아몬드가 제시한 가장 중요한 개념이잖아요. 이건 남북축이고 이건 동서축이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뭐죠? 뭐 말이 있어. 말이 없는데. 야크 타고 그래 다녀? 없어. 없어. 뭔가. 고대 사회에서 문화 교류가 어려워요. 이 결정적인 차이예요. 네. 그래서 이 가축화라는 현상이 이거하고 맞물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가축 키우면서 전염병을 갖고 있잖아요. 전염병에 대해 뭐냐 하면 락타제 분해 효소를 갖게 됐고, 그 다음 또 뭐죠? 천연두에 대한 그 전파된 그걸 통해 갖고 면역을 갖게 돼버린 거예요. 근데 자, 인디언들이 어떻게 됐죠? 자, 이쪽으로 간 거예요. 15,000년 전에. 인디언들은 우유도 분해 못하고, 원래 이쪽 대륙에 있을 때는 유라시아에 있었잖아요. 이쪽에 있을 때는 천연두에 대한 항체가 있었어요. 근데 일로 오다가 이걸 한 천년 정도 늘어오잖아요. 한 2000년 동안 늘어오면서 어떻게 돼 있을 것 같아요? 요거에 천연두 균이 있을 수가 없잖아. 빙하기인데. 그러니까 그거 항체가 있을 필요가 있어 없어요. 생물의 가장 기본 원리는 있을 필요가 없으면 사라지는 거예요. 한 2, 3천년 동안 천연두 항체가 다 사라져 버렸던 거예요. 그래갖고, 요 늘어와갖고, 요거 이제 살기 좋으니까 요거에 팜파스 지대 이쪽 뭐 이래갖고 고대 왕국, 이제 잉카 제국이 생기는 거예요. 잉카 제국 팜파스는 아니지만, 잉카 제국 이쪽 볼리비아 쪽은 뭐냐면요. 정물이 어류로 해도 잉여 농산물이 아니고 잉여 수산물로도 고대 왕국이 생긴다는 중요한 정보 중에 하나입니다. 어쨌든 이쪽에서 잉카 제국이 인구가 2천만쯤 되는 거대 제국이 생겼어요. 1400, 1500년대. 근데 피사로가, 자, 이제 이거 보면 알겠죠? 어디에서? 피사로 출발점이 어딘 줄 알아요? 한 30줄 알아놓으세요. 요거에 안달루시안 지역이요. 안달루시안. 아니죠. 그 콜럼버스 출발점이 이거예요. 다 이쪽이요. 스페인이에요, 스페인. 그래서 야들이 어디로 가겠어요? 이제 이렇게 명확해죠. 그냥 이리 가는 거예요. 카리브로 이리 가는 거예요. 갖고 여기 그냥 들어간 거예요. 먼저 이쪽에 마야, 아스텍 다 정벌하고 이쪽 들어간 거예요. 근데 야들 어떻게 됐죠? 2천만이 완전히 붕괴됐잖아요. 뭐 때문에? 예, 균. 그래서 총균세요. 따라 총균세. 예. 그 2천만 명을 아무리 그래도 이 칼로 찔러 어떻게 다 죽이겠어? 말이 안 되잖아. 대부분은 90% 사람은 천연두에 의해서 그냥 다 말이 쑥밭이 돼버린 거예요. 아시겠어요? 예. 근데 이제 이해하셨죠? 왜 농업혁명? 이제 농업혁명이니까 이 곡식만, 식물만 생각하면 안 돼요. 더 중요해 가축화라는 거예요. 가축화를 통해 갖고 전염병에 대한 면역을 갖고 있는 족속하고 그게 없는 걸 만나면 게임이 달라져요. 전염병이 병균이 다 해준 거예요. 예, 병균이 다 해준 거예요.
그래서 총균세, 예. 그래서 조금 사실관계를 좀 적어 놓으세요. 자, 좀 적어 드릴게요. 어떻게 되느냐 하면, 농업. 자, 가장 중요한 곡물, 작물 재배. 작물 재배는 언제 시작됐나 하면 정확히 BC 기원전 8500년 전입니다. 상식 알아두세요. 8500년. 그 다음에 가축화. 가축화는 언제 일어났냐 하면 BC 8000년이요. 지금부터 10,000년 전입니다. 예, 그래서 농업혁명 흔히 그냥 10,000년 전에 일어났다 그래요. 이 두 가지를 합쳐서 농업혁명이라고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정주사회하고, 그 다음에 유랑사회. 유랑사회 흐르잖아요, 계속. 유목사회하고가 정주란 개념하고 유목이란 개념이 상반되는 개념 같으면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 사람들 유목민족하고 유목사회하고 농경사회를 너무 이분법적으로 지금까지 봐왔는데 그렇게 볼 필요, 초기로 가면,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어요. 그 서유럽 쪽이, 북유럽 쪽이, 적어보면 알아요. 좀 적어줄게요. 그 다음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 농업혁명이 작물 재배가 인더스 문명이 언제 넘어가느냐 하면, BC 7에서 6천년 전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인더스로 가요. 어디? 자, 이겁니다, 이거. 일로 가요. 네, 일로 가고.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느냐 하면, BC 작물은 뭐, 초기 작물이 뭐죠? 밀하고 귀리입니다. 핵심이. 밀하고 귀리. 예. 조도 나와요, 조. 예. 밀하고 귀리고, 이게 언제 가냐, 6천에서 5천년 사이에 어디로 가느냐 하면 에집트로 가요. 예. 자, 그 다음에 북유럽에 6천년 전부터 북유럽에 들어가요. 근데 재밌는 거는 서유럽은 언제 들어가면 이쪽 부분은요, 3천년 전에 들어가요. 이쪽이 먼저 갈 것 같은데, 그게 아니에요. 예. 3천년 전에 서유럽에 가요. 특히 서유럽에 스페인 쪽으로 들어가는데, 스페인은 놀랍게 3천년 전에 받아들였다가 조금 그 농업을, 재배를 하다가 다시 유목으로 가요. 유목을 또 400년 동안 유목하다가 다시 농경으로 가요. 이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걸 첫 번째 이해하셔야 되고, 초기로 올라가면 이게 우리 지금 생각하지 이렇게 딱 갈라진 게 아니고, 인간은 현명해요. 상황을 봐갖고 어느 게 더 유리하면 유리한 쪽으로 해요. 그걸 몰라서 그런 게 아니고, 그래서 이쪽 개념은 뭐냐면, 따라서 얼터너티브.
Alternative 개념으로 하죠. 이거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들이 봤을 때 유목이 더 유리하면 유목을 하고, 유목을 하다가 농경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되죠? 어느 장소에다가 10분에 놔놓고 유목 갔다가 다시 돌아서 추수하는 거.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게 막 혼재되어 있다는 거. 그 다음 alternative 하다는 거. 그러다가 이제 시대가 점점 바뀌면서 한쪽으로 점점 분화되기 시작해갖고 유목이 되고 점점 굳어지는 거예요. 초기는 이 경계가 왔다 갔다 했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개념이고. 오케이. 자, 여기서 여러분들, 자, 주목. 보세요. 이제 다 됐어요. 자, 5분 내로 마무리할게요. 자, 집중하세요. 자, 여기에 이걸 다 한 사람은 언제죠, 이게? 이거 하면 얼마죠? 10,500년이죠. 그렇죠. 지금부터 만년, 대략 만년 전이죠. 자, 이때 무슨 현상이 있었나 하면, 지난, 그때 따랐어요. 단스로가드, 단스고도 외슈고, 단스고도 외슈고, 단스고도 외슈고. 예, 그 하고 다음에 하이니 이벤트. 그 예 중에 하나가 뭐냐면, Younger Dryas. 그래서 Younger Dryas. 예, 지금 주목받고 있는 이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쪽에서 왜 처음으로 작물을 재배했는가가 이게 아주 쉬운 거예요. 뭐 때문에? 바로 Younger Dryas기의 충격을 벗어나기 위해서 인류가 했던 것이 농업혁명의 시작이라는 게 지금 중요한 이론 중에 하나입니다. 드디어 우리가 이 빙하기 공부했던 게 바로 농업혁명하고 연결되는 지점이에요. 그게 보세요. 왜 그러냐면, 자, 이쪽 그쪽에 논문이 나와요, 요즘. Younger Dryas가 언제 시작되느냐 하면 그걸 아셔야 돼요. Younger Dryas 엄밀히 말씀드리면 이렇게 되는 현상이에요. Younger Dryas가. 이렇게 기온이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기온이 떨어졌는 게 얼마냐면 12,900. 이래가 흔히 뭐냐면 요걸 엄밀히 말하면 12,900년대 13,000년 전에 일어났다 그래요. Younger Dryas가. 갑자기 추워지는 거예요. Younger Dryas 뭔지 알죠? 뭐냐면 Younger Dryas라는 게 꽃 이름이요. 근데 이게 툰트라 지방에 나는 꽃이요. 근데 화석을 조사해봤더니 갑자기 툰트라 지방 한대가 돼버린 거예요. 지구 전역이. 그만 뭐냐면 짧은 시간에 지구 온도가 거의 막 6도 정도 떨어졌다는 거예요. 확 떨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온대 지방에서 툰트라 지방, 한대 지방의 꽃씨가 막 꽃가루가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질학에서 핫 이슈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게 언제냐면 12,900년에서 얼마냐 하면 11,500년 사이에 있어요. 자, 잘 보세요. 이때가 이게 갖고 온 게 뭐냐면 한랭하고 건조화요, 건조화. 핵심이 건조화요, 여기서는. 자, 건조화가 되면 자, 먹고 살기 어려워지죠. 먹고 살기 어려워지면 자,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하면 이쪽에 야생 가축이 있고, 자, 화살표 두 개 그려주세요. 야생 작물.
자, 뭐 논에 나는 피 같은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벽화식물. 자, 밀하고 귀리 야생으로 먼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야생으로 먼저 있었는데, 자, 어디서 일어난, 잘 들으세요. 어디서 일어난 일이냐 하면, 바로 여기서 일어난 일이에요. 요거서. 이게 핵심입니다. 여기서 일어났다는 게 지금 명확해졌어요. 고대 만년 전의 도시, 따라서 텔 구조가 여기서 나왔고 만년 전에 다 지금 밝혀지고 있어요. 일어났는데, 바로 여기서 어떤 현상이냐. 이게 지금 11,000년 전이잖아요. 그럼 뭐 대략 1,000년 앞서 있잖아요. 거기 붙어 있는 거예요. 시기적으로 보면. 한랭화가 되니까 이게 농업화가 어느 날 갑자기 되는 거 아니겠죠. 적어도 수백 년 이상 걸리는 현상이잖아요. 가뭄이 온 거예요. 이게 재구성하면 다큐멘터리도 간혹 나오고 재구성하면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는 뭐 이렇게 온난하게 온갖 식물이 있을까 그거 이렇게 훑어갖고 가루로 해갖고 묶고 이제 대충 이제 할 수 있어요. 물론 또 뭡니까? 그때 수렵 채취니까 사냥도 하고 이게 막 겸했겠죠. 그래서 뭐냐면 야생 가축이 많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농업 안 해도 되잖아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되냐면, 그래서 하다가 야생으로 되는 곡류, 야생 보리, 야생 밀, 야생 귀리를 이렇게 훑어갖고 가루내갖고 겨우겨우 먹었는데 가뭄이 드니까 이게 점점 줄어들겠죠. 줄어드니까 인류가 이 수백 년에 걸쳐서 어쩌 1000년 이상 걸릴 수도 있어요. 이거 10만 년 머물었잖아요. 다시 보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20만 년에서 10만 년 때 왔어요. 왔고 여기서부터 방사대에 갔을 때까지 여기서 이 비옥한 반달 지역에 10만 년에 와갖고 오랫동안 머물러요. 그래서 여기서 10,000년 전에 농업혁명이 여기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점점 가뭄이 되니까 풀들이 자꾸 죽어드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 한 1000년 이상 지나면서 사람들이 씨앗을 묶고 씨앗을 뿌렸더니 나는 현상을 봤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점점 씨앗을 보관하면서 뿌리는 현상이 이게 피드백이 가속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우리가 지금 지난 거의 9시간 걸쳐서 강의했던 그 핵심이 빙하기라는 이야기 했잖아요. 그 빙하기에 간빙기로 오면서 그 여파에서 지금 이게 뭐냐면 라스트 빙하기 맥시멈이 18,000년 전이잖아요. 거기서부터 이제 간빙기로 오잖아요. 간빙기로 4,000년 동안 얼음이 이제 녹으면서 온 이 와중에 소빙하기가 온 거예요. 오니까 어떠라 싶은 거 추워진 거예요. 작물이 줄어드니까 그걸 다시 재배한다는 이쪽으로 간 거예요. 이 생태 압력이. 요게 이제 지금 일반적으로 유통되고 있는 농업혁명의 이제 이야기인데, 그래서 지금 Younger Dryas 이거하고 지구상 최초의 농업혁명 일어났던 거를 링크하는 것들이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거대한 지구 역사 전체 이 맥락 속에서 이걸 보셔야 돼요. 네. 그래서 중요한 것 굉장히 많았었는데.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더 호주, 가는 사람들 위해서 내가 딱, 자, 1분 만에 딱 마무리할게요. 자, 잘 보세요. 이 전체 꼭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제가 3,500만 년의 지도를 꼭 훈련하시고, 요 지도를 훈련하면 다 나와요. 3,500, 이게 어떻게 또 이 반 이상이 바다에 있잖아요. 바다에 있고, 지금 오면서 이게 이제 드러나면서, 이쪽에, 자, 이쪽에 보세요. 이쪽 지형이 어떻게 되나 보세요. 지형 이쪽에 누벨팔리 사막이 있고, 이쪽이 뭐냐면 이쪽이 고지대입니다. 이쪽도 고지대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그 유명한 뭐죠? 자그로스 산맥이요. 여기 엄청난 산맥이요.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카스피해가 있어요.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카스피해가 있고, 이쪽에다 사막이에요. 사막 있고, 자, 어떻게 되면 이게 핵심입니다. 자, 여기, 자. 여기에 이제 빨간 줄 칠해놓았어요. 여 구조 제가 인공위성 찍은 사진들이 있어요. 그 자료를 보면 이게 뭐냐면 배사구조가 있어요. 볼록볼록 돼 있어요. 기가 막혀. 인공위성 찍으면 보면 소금돔이 막 올라와요. 올라오고 그 배사구조하고 향사구조 지층에서 배사구조 낙타등처럼 올라오는 요거에 끝에 뭐냐면 석유가 갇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왜 됐냐 하면, 자, 3천만 년 전에 이렇게 됐다. 이게 이렇게 밀고 붙이잖아요. 이렇게 밀어붙이면서 이쪽에 알프스 산맥이 생기고 이쪽에 인도, 이게 히말라야 산맥이 생기고 이쪽에 티베트 고원이 생기고, 예. 그 다음에 이게 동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동시에 일어나면서 이 아라비아 반도가 이게 어떤 식으로 되는, 이게 굉장히 재밌어요. 이게 홍해가 이제 갈라지잖아요. 어떻게 되는데 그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홍해가 갈라지면서 이 아라비아 판이, 자, 아라비아 판이 이렇게 있어요. 빨래판처럼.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요거 핵심이요. 석유를 이해하셔야 돼요. 이 아라비아 판이 어떻게 되냐면 이쪽이 지금 이쪽이 올라왔다 그랬잖아요. 요게 핵심. 이쪽이 올라왔으니까 판때기 치면 홍해 쪽이 올라온 거예요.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경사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이 자그로스 산맥이 이렇게 있잖아요. 자그로스 산맥 있는 쪽하고 이쪽 빨래판하고 자그로스 산맥 이렇게 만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렇게 만나면, 자, 계속 진행해 보세요. 진행하면 이쪽 굴곡이 생겨요. 자그로스 산맥에. 굴곡이 생기는 이쪽, 이게 올라가는 고래등처럼 된 이쪽에 석유가 갇히는 거예요. 왜 석유가 많으냐 하면 이쪽이 옛날에 뭐였죠? 무슨 바다였죠? 테티스해였잖아. 열대지방이었어요. 적도 밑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플랑크톤이 무지하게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육지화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암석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무슨 말 알겠어요? 그래서 이 구조가 나온 거예요. 왜 이렇게 됐냐면 여기에 아프리카 대륙하고, 자 보세요. 이쪽에 홍해가 갈라졌잖아. 이게 홍해입니다. 홍해 뭐 때문에 이름 나왔다 그랬죠? 네, 그래서 Trichodesmium cyanobacteria 이름입니다. 그게 이렇게 하면서 요 판때기가 어떻게 되냐면 요 판때기 요렇게 들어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들면 요게 요 이란고원, 다시 이란고원. 이란고원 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요쪽이. 요쪽이. 그럼 이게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쪽 판이 페르시아 쪽에, 페르시아만 쪽에 있는 게 밑으로 들어가고 이쪽 고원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올라오면서 이게 막 굴곡이 지는 거예요.
이 자그로스 산맥 이쪽에. 그래서 여기서 엄청난 유전지대가 형성되는 거예요. 여기도 형성되고, 쿠웨이트 이쪽에 하고 이쪽 유전지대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왜 그렇게 됐는가를 이해하시려면 3,500년 지도를 다시 한번 보세요. 이게 이쪽에 있다가 이리로 올라간 거예요. 이쪽에 바다에 있어요. 이쪽 바닥에 지팍지팍이 있었어요. 그게 뭐죠? 그게 바로 테티스인 거예요. 테티스가 사라지고 그게 일부 남은 게 지중해가 되고 지중해가 600만 년 동안 다 말라붙고 그 소금 덩어리가 올라오고 세상에 이렇게 자명한 거 다 보여요. 다 보여요. 네. 공부 이렇게 하셔야 돼요. 뭐 그냥 고고학이라 해갖고 그냥 인류 이야기만 들어가면 아무것도 못 봐요. 네. 적어도 신생대 6,500만 년 전에 탄소 동위원소 18번 따라가 쭉 가다 보면 그 위에 마지막에 와서 Younger Dryas를 만나게 되고, 거기서 지구가 다시 그쪽이 메소포타미아 저쪽이 한발이 일어나고 드디어 농업혁명이 일어난까지 링크가 되면서 고대사회 인류 최초의 문명 메소포타미아를 이해하고 그것이 바로 인더스 문명으로 연결되고 에집트 문명으로 가고.